자, 오늘도 재밌는 챔피언으로 탑가기 컨텐츠. 최근에 좀 극딜 관련된 챔피언들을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뭔가 단단하면서 센 챔피언이 끌리는 거야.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예전에 되게 핫했던 몸짱 딜탱 라이즈, 몸짱 탱 라이즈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템트리는 이렇게 가줄 거고요. 이렇게만 가도 사실 딜이 되게 잘 나오는 게 라이즈 패시브가 마나량에 비례해가지고 추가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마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미지가 더 세져요. 이렇게 쉴드도 받고 딜까지 잘 나오는 그런 딜탱 라이즈 오늘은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바로 가보자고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신지드 상대로 가볼 거고요. 짱 재밌는 몸짱 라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깜짝아, 마순팔 주러 왔구나. 마순팔이랑 연운 맛있고. 마순팔? 한 번 더? Kiting. 네, 정복자 신지드라 좀 아픈데요? <laughs> 따끔하네. 근데 어차피 저만 텔포라 급할 거 없긴 해. W로 계속 견제해주면서 그 필살기 쓰려나? 절대 거리를 주지마. 이러면 미니언 좀 태울만 하겠다. 자, 연운 스택도 이러면 잘 쌓았죠? 연운 스택이랑 이 마순팔 위주로. 자, 신지드 상대로는 사실 이 타워 앞에서만 조심하면 되긴 해요. 신지드 필살기만 조심해. 자, 신지드 뭘 할 수 있지? 여기서 이제 프리징 할게요. top은 이러면은 좀 유리해졌다. 여기서 프리징을 해야 돼요. 어차피 신지드 텔포도 없어서. 집도 끊어주면 더 좋아. 바이가 풀어주러 왔네. 안돼 바이야, 이게 무슨 짓이니? <laughs> 이거 아니잖아. 피해주고 드리블. 자, 들어가시고. 좋아요. 캐리. 이게 라이즈거든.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근데 신지드라서 리안드리 효율 잘 나오긴 하겠다. 예? 나 그냥 궁으로 도망칠 거야. <laughs> 뭘 할 수 있지? 이렇게 해야 돼? 그냥 궁이랑 스펠을 다 써버리네요. 진짜 깜짝 놀랐네. 사실상 이득이긴 해. 진짜 이득. 어? 맞아? 자신 있어? 계속해서 세게 세게 할게요. 어차피 신지드가 못 막아서 이제. 아, 근데 신속신이라 이제 스킬 맞추기가 좀 힘들다. <laughs> 아니, 신속신을 사왔어? 신속신 신지드구나. 좋아 좋아. 템 잘 나오고 있다. 이 정도면. 템 너무 잘 나오고 있죠? 대장군 라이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따끔하지? 어? 자신 있어?
<laughs> 아니 나만 보면 그냥 굶겨버리는데? 무서운데요? 잡을만도 할 것 같은데 사실. 어? 아, 아깝다. 까비. 이러면 또 집 보냈죠? 라인 복귀 하자마자 칼퇴근 시켜버려. 바로 그냥 칼퇴근. 오케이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일단 리안드리까지 완성? 라인이 좀 있으니까 라인 복귀 궁 쓰자. 리안드리 떠서 제 생각에는 아마 이제 뚫을만 할 듯? 자, 반드시 밀어. 일단 포블까지 좋아요. 이거 내 생각에 바이가 이 블루를 먹으러 오지 않을까? 바이가 아니라 여길 봐줘야겠는데? 잡았고 다음 속박해놨어? 짱센 리안드리 라이즈가 간다. 진짜 짱쌤. 들어가시고 다음. <laughs> 데미지 시원시원하죠? 리안드리 하나만 떠도 데미지가 맛있긴 해. 딜은 딜대로 나오는데 탱까지 되는 그런 라이즈. 맛 봐볼게요. 이런거? 속박해놓고 여기까지. 많이 따끔할 거야. <laughs> 역시 라이즈라니까? 이 라이즈는 그냥 마나템만 올리면은 챔피언이 너무 세죠? 여기서 마주칠 것 같은데? 더 돼? 할 거 맞아. 드리블 하긴 했거든? 애매해 보이긴 하죠? 오케이. 짱센 몸짱 라이즈가 간다. <laughs> 이제 이 사전 준비도 터졌거든요? 이제부터는 방템 마구마구 올려. 일단 종말의 겨울까지 나왔습니다. 체력 현재 삼천. 제 생각에 이거 잡을만 할 것 같아서 가보자. 가는 중. 속박해놓긴 했어? 안무빙 쳐요 그냥 이런거? 저 단단해서 어차피. 나 종말의 겨울인데. 아, 여기까지. <laughs> 많이 버텼다. 와, 방금 종말의 겨울로 흡수한 피해량 무려 칠백? 이게 좀 근데 단점이 있다면은 종말의 겨울 터트리려면은 무조건 이더블유 써야 돼요. 그게 좀 단점이긴 해. 나 가줄게. 하고 싶은 거 다 해. 간다. 칼리스타? 들어가시고 다음. 더 되나? 레드는 묻추, 묻히고 있긴 한데 어쩌다 보니 어시만 여덟 개네요. 사실 탱커는 이게 맞아. 사실상 파란 탱커가 아닌가. 이게 탱커지. 에이피 데미지 있는 탱커. 확실히 효율은 잘 나오는 것 같긴 하죠? 라이즈 재밌네. 자, 바론까지? 오, 야미. 너무 좋은데요? 오케이. 대망의 삼신기 완성. 얼심까지 떴습니다. 이제 진짜 안 죽겠는데? 탱커 라이즈가 간다. 궁 타줄게. 앞.
뭐야, 여기 어디야? <laughs> 어? 시야가 사라졌어. 그냥 맞아도 돼요 사실. 안 아프거든. 시야가 사라져서 W를 못 맞추긴 했으나? 이득. 이득 하면 끝나겠는데? 그렇지, 이게 맞지. <laughs> 어이구? 종말의 겨울 쉴드 받아주고 마무리. 끝내 끝내. 아이고? 타 죽어라. 끝낼만한가? 쉽지 않은데요? 하지만 라이즈라면? 종말의 겨울 짱센 몸짱 라이즈 들어가시고. <laughs> 라이즈가 쓰러지질 않아. 지지. 이 맛이거든요. <laughs> 절대 안 죽네 그냥. 어, 역시 이게 mana가 많으면은 딜이 잘 나온다니까? 심지어 딜량도 일 등이야? 레전드. <laughs> 몸짱 라이즈로 딜량도 일 등, 받은 피해량도 우리 팀에서 일 등. 사실상 진짜 캐리가 아닌가. 너무 재밌겠네요. 다음 판 가보자고. Nice 지지. 자, 전판에 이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상대 top은 트페고요. 전판에 좀 재밌게 했어서 이번 판 마저 해보자고. 가보자. 아, 근데 top 트페 좀 오랜만에 만나네. 뭐야, 트페가 유치아 키고 달려가고 있는데요? <laughs> 예? 뭐야, 이런 식으로 게임한다고? 우리 정글 어떡하냐? 이거 이러면 제가 라인전에서 이득 좀 많이 봐줄게요. 인생 걸고 간 거라. 물론 킬을 먹고 오긴 했지만 할만해. 심지어 트페? 텔레포트도 아니야. 난입만 터트리고 빠질게요. 비에고도 아래쪽이네 심지어. 자, 이런 공격적으로 가야겠지? 우리 정글을 괴롭혀? 좀 세게 세게 할게요. 아, 아깝다. Q skill 맞췄으면 잡을만 했는데. 근데 이거 이러면은 사실 top은 끝나긴 했죠? top 이 렙 차이 나서. top 진짜 끝났다. 라인 다 태웠는데? 일 렙 날먹했으면 혼나야지? 이게 맞지. 괜찮니? 되니? 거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? 오리아나도 텔 썼다. 일단 속박은 해놨어. 죽은 거 같죠? 근데 어쩔 수 없다. 까비? 나 가줄게. 할 수 있는데. 잡을만 하거든요? 들어가시고 화끈하게 그냥 플래시 써버려. 자, 요충까지 같이 먹어주고. 라이즈 캐리가 나왔다. 아, 근데 이번 판은 애들이 다 물몸이라 전판이랑 템트리를 좀 바꿔볼까요? 이 어둠 불꽃 횃불로 가볼까? 라이즈랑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하죠? 이쪽으로 한번 숨어요. 속박시켜주고.
오, 좀 아픈데? 일단 여기까지. 여기 씨에스 못 먹게 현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게 골카가 나와? 이득? 들어! 아, 까비 노플. <laughs> 트페 굶겼는데 얘들아? 아, 근데 잡을만 했는데 아깝다. 아, 근데 트페 이걸 집을 안 가? 잡을만 하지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스펠 교환 not bad. 속박 한 번만 해주고 여기까지. 자, 일단 어둠 불꽃 횃불까지 완성. 이쪽으로 오는 오리아나를 한번 이거 불츠랑 같이 갈게요. 자, 가보자. 라인 지워주고. 어, 못 맞췄다. 들어가시고 텔 써줘야겠네요 이거는. 간다. 제발 들어가시고. 그래, 이거 텔 써줘야지. 가보자. 라이즈 떡상 가볼게요. 이번 판은 근데 리안드리하고 이 어둠 불꽃 횃불 그냥 같이 가자. 이렇게 된거. 대장군 라이즈인데 이번 판? 자, 일단 이코어 완성? 리안드리랑 어둠 불꽃 나왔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예? 바론 치려나? 친다. 반응하긴 했어? 제발! 일단 난 여기까지. 할 거 다 해줬다. <laughs> 도트딜로 두 명 데려가줬는데? 오케이. 일단 종말의 결까지 나왔습니다. 혼자 있는 오리아나를 잡아라. 오리아나 마나 없어서 잡을만도 해요? 들어가시고. 오, 데미 잘 나온다. 봐줄게. 텔 써야겠네 이거는. 속박해놨다. 더 안되나?
제압되었습니다.
왜, 누구세요? 나 좀 세긴 한데.
제압
들어가시고. 캐리. <laughs> 진짜 단단한데 안 죽죠? 이 맛이지. 이걸 이겨? 다행이다. 밀어 밀어 밀어. 제발 끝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지. <laughs> 좋았습니다. 너무 좋았고 우리 팀에서 딜량도 일 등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라이즈 좀 단단하고 센 딜탱 라이즈 해봤는데요. 확실히 성능도 나쁘지 않고 재밌죠? 내가 원하던 게 딱 이런 맛이었어. <laughs> 다음 판 가보자고. 전판에 이어서 가볼 거고요. 마오카이 상대로 한 판 해볼 건데 상대팀 조합이 사 에이피네. 맛 봐보자고. 지금 딜교환 한번. 아, 근데 마오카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요? 이 매치업 굉장히 오랜만이다. 어? 예?
한턴 빠지고 천천히 가보자고. 다음번에 잡을만도 할 것 같죠? 이런거? 까비? 와, 위험했다. <laughs> 이게 포탑을 맞아? 진짜 놀랐네. 이러면 이득이죠? 가볼까? 플래시까지 써서 잡아줄게요. 나이스 갱킹. 아니 렉사이 형 이렇게 많이? 가보자. 잡을만도 하긴 하거든요? 까비. 한 번 더? 이번엔 진짜 잡겠다. 나이스. <laughs> 아니 이런 렉사이 너무 오랜만이야. 너무 좋은데? 저는 일단 너무 좋긴 해요. 자, 렝가 캐리각 나왔다. 자, 사실 이제부터 마오카이가 살릴 거기 때문에 그냥 밀어요. 밀고 생각해 일단. 어차피 마오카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. 오케이, 일단 히드라까지 나왔습니다. 어? 어차피 히드라라 금방 피 차거든요? 딜 그냥 막 해도 돼. 금방금방 차죠? 어? 텔 써줘야겠다. 하고 있긴 해. 아, 아쉬운데요? 아, 까비. 핑퐁 야무지게 하긴 했는데 더 안되나? 일단 난 여기까지. 할 거 다 해줬다? 그렇지, 이득. 잡아줘. 나이스. 바로 그거야 얘들아. 핑퐁 야무지게 해줬죠? 어차피 아무도 안 오니까 밀자. 무시하고 밀게요. 야, 밀어. 밀고 생각해. 내가 타워 맞아줄게. 나이스. 자, 이제부터 마방템만 계속 할게요. 나 그냥 마방템만 가. 가자. 아이고. 한 번 더 묶어주고 마무리. 가능?
오, 좋은데요? 꺾어주고 컷. 다음 들어가시고. 그렇습니다. 우리 팀 드디어 해주는구나. 끝낼만도 한데? 유충 여섯 개라. 지지. 너무 좋았고. 이걸 이렇게 이기네. 딜량도 일 등. 진짜 캐리. 좋았습니다.